자, 이 차 부등식 이것의 해가 모든 실수일 때 실수 A 값의 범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주어졌습니다. 모든 실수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해석과 동시에 그래프가 그려져야 될 텐데 어, x축 위에 있거나 만나는 게 전부 다가 되는 그래프가 x제곱 계수 플러스인 거 확인하시면서 다음 세 개의 그래프 중에서 몇 번째 그래프가 되느냐라는 거죠. 다시 한 번 더, x축 위에 있거나 만나는 게 예, 전부 다인 그래프가 몇 번째 그래프냐라는 거예요. 음, 첫 번째 그래프 x축 위에 있거나 만나는 게 전부 다입니다. 두 번째 그래프 역시 마찬가지죠. 자, 그래서 그래프를 확인을 했고요. 음, 그럼 그 이제 그래프를 보시면서 이제 판별식 얘는 영보다 크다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. 이게 x축 위에 있으니까 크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예, 판별식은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를 보는 게 아니죠. 얘는 판별식 영, 교점이 없고 교점이 한 개니까 예, 판별식 영보다 작고 판별식 영, 그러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x계수 짝수입니다. 짝수 판별식 쓰도록 하죠. b prime 제곱하시면 a 플러스 일의 제곱 될 거고요. 마이너스 에이씨 짝수 공식 쓰는 거니까 자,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암산 되시는 분들은 암산 바로 해버리시고요. 자, 판별식 구했습니다. 얘가 어떻게 돼야 된다고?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고. 자, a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니까 인수분해 해주시고요. 가운데 a, 왼쪽에 작은 거, 오른쪽에 큰 거, 부등호 방향 똑같이 하시면서 문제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.